안녕하십니까. 용인 경남아너스빌 디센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는 비규제 지역입니다. 추첨제가 있고 당첨 1부터 6개월 후에 전매가 가능하다. 모집 공고일은 3월 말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여기를 한번 제가 이렇게 네이버 지도로 봤습니다. 남곡리 147에 10, 여기는 디센트가 되겠습니다. 아파트 디센트. 거기서 용동중학교까지 보니까 11분 정도 이렇게 되는데 위치에 따라 틀리게 되겠습니다. 가까이 있어요. 거기 제가 여러 번 갔다 왔는데 가까이 있습니다. 여기 용동중학교는 사립학교가 되겠습니다. 공립학교가 아니고 사립학교가 되겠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에 두 번째로 여기 디센트에서 양지초등학교를 제가 직접 걸어가서 봤는데 24분 정도 걸립니다. 이게 큰 길이 있어요. 여기를 가서 이렇게 가야 하기 때문에 거리가 걸립니다. 시간이. 그래서 24분 정도 이렇게 된다. 1.5km. 이것은 직접 걸어가는 지역입니다. 직선거리가 아닙니다. 다음 세 번째로 여기 디센트에서 원삼면 행정복지센터까지 자가용으로 직접 제가 한번 가봤는데 17분 정도 걸립니다. 거리로는 12km 정도. 그래서 여기는 원삼은 이렇게 앞으로 SK 하이닉스가 들어오기 때문에 여기 앞으로 여기는 전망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들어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경남아너스빌 디센트 남곡리 147에 10 3블럭이다. 여기 현장을 직접 이렇게 가봤는데 가보니까 앞에 산이 쭉 펼쳐 있어서 공기는 참 맑습니다. 그 이상 공기가 좋을 수가 없어요. 경기도 있고요. 근데 단점으로는 이렇게 전철이 안 다닌다는 거, 그것이 큰 단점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앞으로 원삼 SK 하이닉스가 들어온다면 전철도 생각할 수 있다. 그렇게 생각됩니다. 여기 양지초라든지 용동중, 그래서 도보 통학이 가능하다. 그리고 여기 근린공원, 또 이마트, 용인문화행정타운, 인프라는 잘 갖춰져 있습니다. 비규제 지역이죠. 그래서 용인을 먼저 100% 하고 나머지 수도권, 서울, 인천, 경기를 그렇게 모집하게 되죠. 점수가 낮은 사람은 여기에 당첨 가능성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용인 몬테로이도 이렇게 피가 한 좋은 것은 이렇게 한 2천 정도 붙었습니다. 그리고 좀 안 좋은 것은 한 7, 800 그 정도 이렇게 8, 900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2주택도 된다. 청약통장 1년, 그리고 청약통장이 200만원 예치 그렇게 있어야겠죠. 당첨 후 6개월 후에 전매가 된다. 그렇지만 1년 안에 전매가 되면 70% 양도세를 내야 한다. 디센트에서 용인시청 거리가 13km 정도 됩니다. 21분. 디센트에서 용인 서울 고속도로 이용 시 강남 2호선 55km 정도 됩니다. 제가 경남 아너스빌 디센트 장점하고 단점을 내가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1164세대다. 인프라를 갖췄다. 중학교에 인접하다. 초등학교가 800m 있다. 그리고 원삼면 용인 SK 하이닉스 예정으로 되어 있다. 전세대 맞동풍이다. 32% 높은 조경 녹지율을 가지고 있다. 녹음으로 둘러싸인 내저 환경. 경치는 참 좋습니다. 이렇게. 단점은 고등학교가 없습니다. 그래서 인구가 앞으로 자꾸 오면 앞으로는 고등학교도 여기 설립할 예정으로 그렇게 제 개인 생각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청약 신청은 만 19세 이상 수도권 거주자가 할 수 있지만 같은 순위 내에서는 용인이 100% 먼저 한다. 그렇게 됩니다. 비규제적으로 주택 소유, 재당점 제한 그런 것이 없이 신청할 수 있다. 이렇게. 다음 일반 공급은 전용 85제곱미터 이하, 청약 가점제 40%, 추첨제 60% 이것은 예정이고요. 이달 말일 공고가 나오면 제가 다시 게시해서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이렇게 홈페이지로 들어가서 한번 이렇게 보겠습니다. 이게 바로 경남 아너스빌 디센트입니다. 좀 크게 확대해서 봐야겠네요. 여기 보면 경남 아너스빌 디센트 규제지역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세 개 블록을 다 할 수 있습니다. 모현 몬테로이 같이 세 개 다 할 수 있죠. 여기도. 그 다음 한번 축소해서 보고 한번 사업 안내를, 사업 개요를 한번 보겠습니다. 사업 개요. 보니까 이렇게 H2, H3, H4 이렇게 주차 대수는 넉넉히 넣을 수 있는 것이 좋은 점이네요. 그래서 지하 2층에서 20층 326, 20층까지는 같죠. 450, 388 합해서 1164, 전용 80로만 84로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입지 환경을 한번 볼까요? 입지 환경을 보니까 여기 이게 디센트입니다. 여기 있는데 여기 용동중학교는 사립학교가 되겠습니다. 여기가 사립학교예요. 그리고 가까이 있습니다. 거기에 한 6, 7분 정도 걸리는 그런 중학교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 그 행정복지센터도 있죠. 여기에. 예. 그러나 여기에 양지초는 좀 멀어요. 길을 건너야 하기 때문에 이 길 조금 멀습니다. 거기는 한 24분 정도 걸려요. 제가 직접 한번 걸어봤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 좀 크게 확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에 보니까 여기에 수도권 제2 순환고속도로, 그래서 이천에서 오산 구간 이렇게 되어 있죠. 그 다음 제2 경부 고속도로 성남 구리, 그 다음 안성 성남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 다음 여기 용인 포곡간 도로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인프라는 잘 갖춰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프리미엄을 한번 볼까요? 이렇게 보니까 여기에 용인 미래 가치의 중심이다. 희소성 높은 비규제지역이다. 점수가 낮아도 됩니다. 이렇게 큰 경쟁률은 없을 것 같아요. 다음 편리한 쾌속 교통망이다. 1164 대단지 스케일이다. 실수요 높은 혁신 설계다. 자연 속 그린 라이프다. 액티비티 라이프다. 이렇게 나와 있지만 여기는 이렇게 모집 공고일에 그 주소만 돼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추첨제가 있기 때문에 수도권에 사시는 분들은 한번 한다면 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모집 공고가 나오면 여러분에게 즉시 바로 이렇게 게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